네, 안녕하세요. 섭이입니다.
Why won't you die? You can't hurt me, Jack. Nanomachine son. Don't fuck with this senator. Die! Die! Die, you piece of shit!
나다 새끼들아. 지금부터 황백출 해병님에 대해 알아보자. 황백출 해병님은 굴복녀의 주인이며 만인의 사랑을 받는 치치를 따까리로 두고 있다 라는 얘기는 다들 알고 있을 테니 스킬부터 알아보자. 우선 평타. 황백출 해병님이 연속 지원 공격으로 상대 아세이의 성감대를 공격한다. 다음은 강공격. 황백출 해병님이 올챙이 크림을 투하해 범인의 아세이들에게 성적 피해를 준다. 다음은 이스킬. 황백출 해병님이 해병포를 발사하여 최대 세 명의 기열진빠들을 굴복시킨 뒤 에스엠 플레이가드와 장생 해병님이 아군 아세이들의 체력을 회복시킨다. 다음은 황백출 해병님이 오도자 세계합 태세를 발동해 이 점 오 초마다 찢어지는 콘돔 쉴드를 생성하고 아군 아세이의 체력을 회복시켜 하루 종일도 할 수 있게 만든다.
오케이.
또한 오도자 세계합 태세 상태에서는 주변 아세이들에게 쇳뿌리기를 시전한다. 참고로 황백출 해병님의 쉴드는 통합뺨 포격알기는 개똥 쉴드라서 사실상 일회성 공중 면역용이라 보면 된다. 다음은 특성. 황백출 해병님의 기합에 비례해 해병 짜장이 더욱 진득해진다. 두 번째 특성. 필드 위 아세이의 상태에 따라 기합이나 전후회를 올려준다. 마지막으로 별자리. 일 돌 해병포의 발사 횟수가 증가한다. 이 돌 아군 아세이가 공격 시 오 초마다 올챙이 크림을 발사한다. 사 돌 오도자 세계합 태세 발동 시 전후회가 증가한다. 육 돌 오도자 세계합 태세의 싯뿌리개 피해가 증가하고 해병포 명중 시 콘돔 쉴드를 생성한다. 오늘은 황백출 해병님에 대해 알아보았다. 나히다에 비해 풀부착이 구리지만 풀원소 반응 피해 증가와 대갑축력 덕에 사인호와 각청이 매순간 강해지고 있다. 일단 풀원소라서 최소 평타는 치는 듯하다. 만약 황백출 해병님을 뽑지 않는다면
한 번의 진료로는 부족한 모양이군요. 그럼 <laughs> 조금 더 해볼까요?
아니!